네, 배추밭입니다. 이제 배추 심은 지 육십 일이 넘어가는데요. 배추들이 어느 정도 이제 결구가 이제 많이 앉은 것들도 있고 아직 덜 된 것들도 있습니다. 어차피 김장 배추라 결구가 많이 앉으면 좋겠지만 덜 됐어도 김장 배추 하는 데는 뭐 상관없으니까요. 그리고 저희는 이번에 혹시나 좀 무름병으로 많이 갈까봐 좀 여유있게 심었어요. 뭐 한 삼백 포기 정도 심었거든요. 우선 이제 포기 앉은 거대로 김장을 하면 되고, 덜 된 것들은 조금 더 놔뒀다가 친척분들이나 아는 지인들한, 지인분들한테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이제 기온이 떨어지면 조금 덜 된 것들 좀 더 포기 앉으라고 저녁에 부직포를 덮을 생각입니다.